안녕하세요. 껨조티비 엘리입니다. 가디언 테일즈의 메인 콘텐츠 중 하나죠. 협동 원정대의 정식 시즌1 흑선 전승편 태동하는 어둠이 시작됐습니다. 긴 말하지 않고 각 맵별 공략을 위한 코멘트입니다. 아직 첫 주밖에 되지 않은 시점이라 더 나은 공략법, 더 빠른 공략법이 있을 수 있음을 미리 밝힙니다. 우세 속성은 수속성입니다만 몇 번 경험해봤을 때 무지성 패스로 무난하게 밀립니다.
아직 무섭긴 하지만 잘
불장판 혹은 불결계로 불리는 기믹이 있습니다. 각각 이를 밟고 있으면 불이 하나씩 꺼지고 이에 따라 몹이 약해집니다. 밟고 있다가 비명행사하지 않게만 주의해주시면 됩니다. 처리하고 나면 위로 올라가서 확정 공격을 가하는 방술사들을 먼저 처리합니다. 방술사 처리 후 위쪽과 아래쪽에 들깨 요괴가 리스폰 되는데 이때 탱커가 광역 도발로 당겨서 거리 벌려가며 슬슬 모아주면 큰 위험 없이 처리할 수 있습니다. 위쪽과 오른쪽으로 갈 수 있는 문이 열리는데 아직까지 도전 공방에서 오른쪽 문이 열리는 건 못 봤습니다.
위험 상황 발생! 내가
화차의 불덩이는 탱커 방패 스킬로 막아줄 수 있습니다. 탱커가 보정 높다고 괜히 화차 때리느라 돌진 분산시키지 말고 어그로만 끌고 적당히 한쪽에 물러서서 한쪽으로 뭉쳐서 돌진시키는 게 좋습니다. 두꺼비 요괴는 마찬가지로 바위에 들이받게 해서 쉴드를 없애고 잡아주면 됩니다. 이때 독두꺼비 요괴를 좌측에 있는 바위로 유도해서 부수면 맵 소탕 후 왼쪽 길로 갈 수 있게 됩니다. 이후 등장하는 화차 3마리가 등장하자마자 불덩이를 쏘므로 탱커 방패 스킬을 사용해 지워주고 역시 한쪽으로 잘 몰아서 처리해주면 됩니다.
위험 상황 발생!
등불요괴 레이저에 무기 스킬을 써서 경직시킨 후 내려가서 불결계를 꺼뜨려야 합니다. 위아래 레이저를 빠르게 지워줘야 곧이어 리스폰되는 토우병사 몰이가 수월해집니다.
레이저 몹의 돌진형 스킬을 잘못 썼다간 보정 4단계로도 끔살 당함으로 주의하셔야 합니다. 토호병사는 연타 공격으로 경직을 넣는 canceller이므로 탱커 외에는 붙지 않게 주의합니다. 연계기는 다음 웨이브를 위해서 아껴두는 것이 좋겠습니다. 토호병사 처리 후에는 결계가 있던 곳에 여우 도사가 리스폰되고 바로 이어서 좌측에 무시무시한 버블 공격을 가하는 방술사들이 나타나므로 탱커 방패 스킬을 준비합니다. 여우도사만 쓰러뜨리면 방술사들은 알아서 정리됩니다. 4개의 문 중 2개의 문이 개방됩니다. 방을 나누어 들어가서 불을 켜야 하는데 기본적으로 골렘들을 모두 부수고 길을 뚫나 버튼을 눌러서 불을 켜는 기믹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한 곳으로 쏠리지 말고 둘씩 나눠서 입장하는 걸 추천합니다. 그렇게 불 4개를 다 켜면 오른쪽으로 가는 문이 열리고 마지막 리커버리 존에 갈 수 있습니다. 보스 두께비 도목은 사파두령과 동일한 패턴을 가집니다. 맵이 좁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연속 원기옥 패턴에서 아군과 루트가 겹치지 않게 해야 하는데 보통 도망치는 입장에서 그걸 신경 쓸 여력이 없으므로 비타겟 인원이 알아서 반대로 달리면 됩니다. 또한 보스 어그로를 먹은 사람이 너무 멀어지면 델포 냥냥펀치를 맞게 되는데 이 눈먼 샷에 여럿이 맞으면 골치 아파지므로 거리를 너무 벌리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보스 체력이 75%, 25% 이하로 빠지면 각각 화차를 1개씩 소환합니다. 첫 번째 화차는 빠르게 점사해서 없애고 두 번째 화차는 그냥 보스를 점사해서 넘기는 편입니다. 지금까지 껨조티비 1, 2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직 무섭긴 하지만 잘 부탁드릴게요.
파트너, 해변에서 도움이 필요하면 불러줘. 어떤 도움이든. 꽉 잡아야 할 거야! 내가 갈게. 꽉 잡아야 할 거야! 내가 갈게! 꽉 잡아야 할 거야! 위험 상황 발생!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잡아야 할 거야. 잡아야 할 거야.
제 변신술을 믿어주세요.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잡아야 할 거야. 내가 갈게. 위험 상황 발생. 내가 갈게. 락라이 전투 진영으로 내가 갈게. 난 그저 너희들 중 아무도 다치지 않아서 기뻐. 잡아야 할 거야. 잡아야 할 거야. 내가 갈게. 위험 상황 발생. 내가 갈게.
이젠 더 이상 숨지 않아요.
잡아야 할 거야. 잡아야 할 거야. 내가 갈게. 잡아야 할 거야. 잡아야 할 거야. 배달의 안 내가 갈게. 잡아야 할 거야. 잡아야 할 거야.
제 변신술을 믿어주세요.
배달의 안전은 내가 책임질게.